안녕하세요, 자리이타입니다. 제가 여기 들어올 때는 산나물도 별로 없었는데 해마다 제가 가을 되면 그런 씨앗들을 제가 사는 이 주위에 많이 뿌렸더니만은 지금은 이제 제법 많이 나요. 한번 올라가 가지고 보겠습니다. 지금 어느 정도 자랐는지. 칡순이 이제 땅에서 이렇게 올라옵니다. 한 10cm 정도 이렇게 올라오네요. 요때가 제일 약성이 좋아요. 아주 힘있게 녹용, 사슴 녹용 올라오듯이 이것도 막 올라오네. 아주 부드럽습니다. 이 칡순이에요. 이게 꾸지뽕 열매인데 지금 녹두알 만큼 자랐네요. 야는 늦가을에 익어요. 빨갛게 장작배설처럼. 뽕이라도 왕오디는 앞으로 한 20일 정도 있으면 까맣게 익는데 야는 늦가을에 빨갛게 익어요. 약성도 차이가 많이 나고 지금 녹두알처럼 자랐네요. 이 나물이 양다리는 안되고 이 엄지 습한 데라야 잘 자랍니다. 있네. 나물이 향기가 좋습니다. 이게 살짝 데쳐서 먹으면 입맛 없을 때 뭐 입맛이 바로 돌아옵니다. 이거 200~300평 산비탈이 전부 이게 두릅밭입니다. 두릅 이거는 많이 잘 퍼져요, 뿌리가. 이거는 제피나무네. 추어탕 끼릴 때 열매가 였는 제피라 하는 산초라 그러나? 표준말로는 산초라 그러죠. 이것도 줄기도 나물에서 먹으면 향이 괜찮습니다. 이거 아주 산초 향이. 어이, 향 좋네.
어이구, 야, 뭐 곰취가 뭐, 어이구, 곰취가 완전 뭐 곰 발바닥보다 더 크네. 이야, 맛있겠다. 와, 이거 뭐 곰취가 뭐 많네. 엄청 5분 비에 많이 컸구만. 그래도 이게 응달이 컸는 거라 가지고 부드러워요. 아카시아 꽃잎이 떨어져 있네. <laughs> 어이구, 잘 자랐구만. 금방 뭐 한 소그리 뜯겠다. 이게 자연에서 나는 거라 가지고 하우스 곰취보다는 향이 아주 좀 강합니다. 이게 여기 방풍입니다. 방풍. 새순이 올라오네. 방풍도 여기 제법 많이 나요. 찔레순입니다. 벌들도 뭐 꿀 작업한다고 정신이 없네요. 여기 찔레순이에요. 깎는 거. 약간 삽시근하고 달짝지근하고 그렇습니다. 제법 뭐 한망태기 닦는 것 같습니다. 칡순은 앞에 보드랍은 요 A번 차를 해서 먹고, 요것은 살짝 쪄서 약으로도 사용하고. 오늘은 주위 산에 올라가 가지고 나물 여러 가지를 좀 채취해 왔습니다. 그래서 다 정리가 됐는 것 같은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것은 전체 차를 해서 먹을 건데, 요 소그리 것은 요것은 찔레순, 요것은 칡순이고, 요것은 산초잎입니다. 요것은 오가피순, 요것이 개똥쑥 새잎입니다. 요게 쇠뜨기 위에 아주 가는 겁니다. 요거는 산돌미나리. 산돌미나리도 차를 해놓으면 향이 좋아요. 이 나물은 살짝 데쳐서 먹으면 좋습니다. 이건 취나물이고, 요것은 방풍잎, 요것은 곰취잎입니다. 요 줄기가 칡 새순줄기입니다.
이것은 개똥쑥 줄기고 보이죠? 요게 쇠뜨기 줄기입니다. 그 다음 요게 찔레꽃, 찔레줄기입니다. 그 다음 오가피 줄기고 요게 오가피 줄기입니다. 줄기들은 일단은 잘 건조시키면 1년 내내 사용할 수 있어요. 필요할 때. 제가 살고 있는 이 반경 한 1, 200m 안에 다 이런 나물들이나 약재들이나 이게 다 나요. 오늘은 좀 여러 가지로 좀 채취를 해 봤습니다. 이 고소꽃입니다. 제가 오늘 뭐 한 끼 먹을 만큼 조금 따봤어요.